LH가 하겠다는 공영개발을 기어이 막아나서 대장동이 맞습니다.
아니요, 대장동만 답변해 주십시오. 그러면 이 언론이 대장동 이재명 시장 지침에 따랐다고 쓰는 걸 왜 제소를 하시나요?
LH가 개발하려고 했던 건 아십니까? 이재명 시장이 민관이 함께 개발하려고 하자 막아나섰던 게 신영수 한나라당 의원과 지방의원이었습니다.
이번 선거를 역대급 비호감 선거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여성이 실종된 선거다. 역대급 반여성 선거다. 의원님께서는 스스로 페미니스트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런 자리에서 페미니스트냐 아니면 반페미니스트냐 그런 질문을 던지는 자체가 오히려 국민들에게 남녀 갈등을 부추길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국민을 위해서 정책을 펴냐 안 펴냐 그 기준이 저에게 제일 중요할 뿐입니다.
반페미니스트냐 페미니스트냐라고 여쭤보지 않았습니다.
민주당 이재정 의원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이재정 의원님은 지금 현재 이재명 후보가 조국의 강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대장동의 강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조국 장관 상황으로 벌어졌던 여러 가지 문제점들 가운데서 사실 국민이 요구했던 여러 지점들 중에 화답해야 하는데 화답하지 못한 것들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저는 그 부분에 있어서 그 공정을 단선적으로만 바라보고 정책을 제시하는 정당도 정말 휘발성 현안에만 집중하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청년들이 생각하는 그 룰, 단순히 좁혀진 바늘구멍으로 경쟁하게 만드는 것들이 아니라 그 경쟁의 문을 열어놓게 만드는 정책으로 전 답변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대장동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제가 네.
공영개발을 문 닫게 했던 국민의힘도 그곳에 대한 반성부터 시작하셔야죠.
제가 1분 드려가지고요.
그런 차원에서 예.
이렇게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조국의 강을 지금 건너신 것처럼 말씀을 하신다면, 관행으로 넘어가신다면 조국 수호를 창당 선언문에 했던 열린민주당과의 합당은 왜 하시는 거죠? 그리고 대장동의 강도 역시 부인을 다른 말로 즉답은 하시진 않았는데 대장동만 하더라도 지금 이재명 시장의 지침에 따른 것이라고 김만배 씨가 재판 중에 변호사 통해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을 이재명이라 부르지 말라 하고 대장동을 대장동이라 쓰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언론에 제소하겠다고 사실상의 협박을 했죠. 근데 저는 의아했습니다. 우리가 홍길동 사회에 사는 것도 아니고요. 그 문제의 발언은 7개의 지침, 이재명 시장의 지침에 따랐을 뿐이라고 얘기한 건데 그거는 막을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국감 때 이재명 당시 지사가 내가 지침을 5개 내렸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대장동, 단군 이래 최대 치적이라는데 왜 언론사에는 이재명이라 쓰면 안 된다고 제소하시는 겁니까?
무슨 말씀 하신지 모르겠지만 다시 한번 점검해 보세요. LH가 하겠다는 공영개발을 기어이 막아나서 대장동이 맞습니다.
아니요, 대장동만 답변해 주십시오. 그러면 이 언론이 대장동 이재명 시장 지침에 따랐다고 쓰는 걸 왜 제소를 하시나요?
LH가 개발하려고 했던 건 아십니까? 이재명 시장이 민관이 함께 개발하려고 하자 막아나섰던 게 신영수 한나라당 의원과 지방의원이었습니다. 자, 좋습니다. 이재명이 대장동의 핵심이다. 곽상도한테는 50억을 왜 줬을까요? 그리고 여기서 원유철 전 원내대표님은 왜 거기서 고문을 하셨을까요? 그리고 우리 남욱 변호사 그 세 축 중에 한 명이죠. 김만배 씨하고 정영학 회계사하고.
한나라당 전 우리 청년 부위원장이죠. 드러나는 모든 것들이 국민의힘을 가르치고 있고 국민의힘은 왜 100% 안 줬냐.
아, 네.
그들에게 100% 주라라고 얘기해야 사실은 어제와 오늘과의 관계에 일관성이 있습니다.
충분히 40초 쓰셨고요. 그러면 이재명 후보의 아킬레스건으로 불릴 수 있는 대장동 의혹을 알고 있는 두 분이 숨졌습니다. 그리고 또 한 분, 변호사비 대납 의혹을 알려주셨던 그 당사자가 돌아가셨죠. 저는 지금이라도 이재명 후보가 돌아가신 분에 대해서 진지하게 조의를 표시하고 어쨌든이라고 항상 시작을 하시더라고요.
10초 주실 건가요? <laughs>
자, 반복되고 있어서
그리고 민주당이
네,
마지막 답변.
특검을 의뢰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정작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저희가 확인을 해야 되는 건요. 그분은 그 녹취록과 관련된 조작의 당사자십니다. 그 부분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게다가 지금 대장동 사건을 너무 오도하는 방식 정치적으로 활용하시는데요. 대장동 사건을 민간에게 이익을 주자라고 막아놨었던 것이 바로 국민의힘입니다.
자, 시간 끝났습니다. 예. 장혜영 의원께서 정책 이야기 하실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요. 한번 들어보죠.
이번 선거를 역대급 비호감 선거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역대급 비호감 선거인과 동시에 여성이 실종된 선거다, 역대급 반여성 선거다, 저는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뭐 청년 그리고 특히나 청년 여성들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지 않아서 좀 의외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특히나 청년이 중요한 선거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이제 그 가운데에서 여성들은 유난히 과연 우리도 유권자인가 이런 자조 섞인 자문을 많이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 여성들의 삶에 불평등, 차별은 여전히 존재하지만 이것을 공적인 의제로 중요하게 이야기하는 후보를 찾아보기가 좀 힘든 분위기입니다. 약 5년 전에 후보들이 너도 나도 페미니스트 대통령이 되겠다 이렇게 선언하던 모습에 비하면 이제는 페미니즘 네 글자를 얘기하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 분위기가 됐고요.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젠더 불평등 문제에 있어서 우리 정치가 지켰어야 되는 최소한의 상식에 대해서 좀 재확인하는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국민의힘 김은혜 의원님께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의원님께서는 스스로 페미니스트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런 자리에서 페미니스트냐 아니면 반페미니스트냐 그런 질문을 던지는 자체가 오히려 국민들에게 남녀 갈등을 부추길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제가 페미나 반페미라는 이야기도 제대로 잘 알지 못합니다.
반페미니스트냐 페미니스트냐라고 여쭤보지 않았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저는 그냥 국민이 강자냐 약자냐 그리고 국민을 위해서 정책을 펴냐 안 펴냐 그 기준이 저에게 제일 중요할 뿐입니다.
예, 그러면 저는 누군가가 뭐 자신을 페미니스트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다고 얘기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 규정 속에서 대답을 하고 싶지 않다고 얘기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제가 정말 문제라고 생각하는 것은 누군가가 페미니스트 혹은 페미니스트처럼 보인다고 하는 이유만으로 부당하게 차별받거나 불이익을 받는 것은 굉장히 부당한 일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것이 부당함에 있어서는 많은 사람들이 동의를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궁금한 것은 국민의힘 그리고 김은혜 의원님께서는 이렇게 페미라고 하는 이유만으로 누군가를 부당하게 검열하거나 낙인 찍거나 차별하거나 불이익을 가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저희나 저나 페미란 이유로 낙인 찍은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리고 범죄로부터 보호받아야 되는 건 모든 국민이 마찬가지죠. 제가 아까 말씀드리려고 했던 게 뭐였냐면요. 여성가족부 폐지를 자꾸 페미랑 연결 지으시길래 여성가족부 산하기구에서 지금 중고등학교 교육자료를 뭘 뿌렸는지 아십니까? 그거를 남성을 잠재적 가해자로 하고 그걸 남성으로부터 지켜내는 시민적 의무를 이야기를 했는데 왜 여성 남성을 갈라서 누구는 가해자고 피해자로 해서 국민을 꼭 이렇게 갈라야 되나요? 저는 여성가족부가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여성과 남성의 혐오를 더 조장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저도 여성이기 때문에 저도 흉악범죄로부터 제가 보호받아야 되고 저희 아들, 딸이 보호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여성가족부는 젠더랑 연결을 시키지 마십시오. 여성가족부는 국민의 문제고 약자의 문제입니다.
예.